자, 대구 캐논 에프씨 통영 JB 유십일 킥오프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라이트 켜주고, 자, 원투. 자, 마무리, 마무리. 자, 나이스 찍어주고, 자, 마무리.
그렇지, 그렇지.
마무리. 자, 자, 하유리가, 하유리가 올리고,
드로링.
자, 스로잉이에요. 자, 스로잉.
네, 반칙.
운전 중이십니까? 성준기 아무도 안 들어온다. 지금 하고 있죠? 예?
자, 민준이, 민준이 마무리해라. 마무리.
게임 이제 시작했어요.
길었다.
자, 효성아. 그렇지. 오케이. 파울, 파울.
어.
파울.
성준기 하고 있는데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자, 승현이 킥이 좋은. 자, 효성이 차나요?
내가 링크 올렸을 거예요.
자, 효성이 차나요? 자, 승현이가. 자, 세컨.
효, 효성이 차네요.
자,
전에 본 거 맞, 맞는 것 같고 지금 아무도 안 네, 선생님 조심히 가세요.
자, 효성이 차나요? 어, 킥 좋았어. 자, 살짝 벗어났습니다. 자, 하유리가 자르고.
넘었다.
그렇지. 자, 준수가 잘라줘야 되는데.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자, 태민이 좋았고. 자, 민준이가.
나이스.
자, 민, 오!
어! 바로 바로.
자, 민준이가. 자, 경현 제이비 볼. 자, 먼저 자르고. 자, 민준이가. 자, 침착하게 해주고. 승현이가. 자, 경수, 경수가.
나이스.
아, 걸렸다. 다시. 다시 여성이가 잘라야지. 그렇지. 태민이가 자르고, 침착하게.
나이스.
효성이가 다시. 아하, 효성아, 조금만 더 해줘야 된다. 그렇지.
걷어. 그렇죠. 자, 민준이 넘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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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나이스.
준수에게 준수, 준수 마무리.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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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마무리. 어. 자, 상대가 어깨 몸싸움이 잘해줬습니다. 자, 다율이. 아, 넘었다. 어이구.
어허.
안 된다. 그런 실수하면. 자, 쳐야죠.
나이스.
나이스. 자, 자르고. 자르고, 자르고, 효성아, 잘라. 어깨 들어가줘야지. 어깨 들어가줘야지. 어깨 들어가줘야 돼. 어깨, 어깨 들어가줘야 된다.
와.
오케이. 오. 자, 나이스 정혁이. 자, 명승부가 펼쳐지네요. 자, 먼저 따내는 캐논. 자, 중간에 해줘야죠. 효성아 해줘야죠. 해줘야지. 자, 집중 끝까지 집중해야죠.
와우.
아, 왼발 좋네요. 왼발. 아, 골포스트를 맞는 살짝 아쉽네요. 자, 킥이 좋은 승현이가, 어이구, 자, 넘었다. 넘, 오, 먼저 헤드를 따내고, 자, 한 번 더, 승현이가. 아, 중간에서 먼저 차단하는 캐논, 캐논. 어, 자, 어, 개인기량이 좋네요. 자, 승, 자, 민준이가 해야지. 자, 상대 캐논 볼 컨트롤 좋습니다. 자, 치열한 B조의 일 위 싸움. 자, 드로잉 반칙. 아, 자, 넘었다. 자, 준수야. 자, 효성이 연결. 자, 자, 민준이, 아, 아, 민준이가 다시 미루지 말고, 미루지 말고, 미루면 안 된다. 미루면 안 된다. 그렇지. 자, 효성이, 효성이 원투, 원투. 아. 자, 여기서 그렇지. 막아줘야지, 막아줘야지, 막아줘야 됩니다. 막아줘야 됩니다. 막아줘야 됩니다.
와.
와! 와! 와우! 위기가, 위기가 찾아왔는데 살짝 빗나갔네요. 아. 자, 양팀 팽팽하게 첫 경기. 자, 승현이가 넘겼다. 효성이 넘겼다. 넘겼다. 그렇죠. 자, 중간에 볼을 잘 따는 상대팀. 아, 네. 경기가 재밌네요. 두 팀 다 잘하네요. 그렇지. 올라가라. 어떻게 해줄래?
아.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어허, 어허. 어허, 어허, 어허. 그렇죠. 정혁이 나이스. 골키퍼 잘한다. 자, 침착, 침착.
넘었다.
와, 먼저 공을 잘 따고 있는. 야, 몸놀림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와, 원투 좋네요. 자, 그 다음에, 와, 패스 좋다. 패스 좋다. 저, 저 왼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우리 잘하, 아, 오케이. 아, 개인 기본기랑, 어, 조직력이 좋네요.
어,
자, 우리는 침착하게 따내야 된다. 퍼스트 볼을 잘 따내야 돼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기입니다. 오케이. 조금만 더 내라. 힘줘. 민준아, 조금만 더 힘내라. 와, 멋지게 찔러줬습니다. 어, 뚫리면 안 돼. 그렇죠. 어. 자, 전반 오 분 지나고, 캐논이 살짝, 예, 살짝. 자, 넘겨. 자꾸 지금, 예, 먼저 공을 따내고 있는 캐논, 캐논이 먼저 따내면 제이비가 불리하죠. 아, 바로 몸싸움 세게 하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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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좀 뛰고. 그렇지, 유성아. 침착하게, 침착하게. 붙, 붙어줘, 붙어줘. 어, 와, 흘렸다.
아우, 노아웃.
그렇지! 끝까지! 오, 정혁이 나이스!
나이스.
자, 오늘 골키퍼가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침착하게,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고. 자, 그렇지. 자, 마무리해라. 이제 마무리. 자.
어, 나이스!
와! 역시 첫 골은, 자, 민준이가 해내네요. 예. 야, 준수가 잘 때렸습니다. 그 세컨 볼 나온 거를.
민세가 잘 막았는데.
자, 먼저 팽팽한, 팽팽한 경기를 제비가 먼저 선취 득점합니다. 그렇지만 캐논 잘하는 팀입니다. 끝까지 최선을. 와, 예, 개인기량이 좋네요. 자, 패스 타이밍이라든지 개인기량 좋습니다. 자르고. 자, 중간에서 절대 볼을 안 뺏기네요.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자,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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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끊어야지, 끝, 끝까지. 어, 그렇죠. 야, 날카롭다. 자, 코너킥. 주어지는 대구 캐논 에프씨.
와우.
아우, 좋아. 그렇지.
아우.
컷, 좋아. 효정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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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그렇지, 오른쪽. 침착하게. 어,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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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나이스.
그렇지. 가운데 쑥. 오케이. Good, good. 자, 제이비 볼.
괜찮아, 괜찮아. 반대 달라 그래, 달라 그래.
아, 태민아, 끝, 끝까지 해줘야지.
아.
끝까지. 아, 앞에 손 못하게. 손 못하게.
와.
어. 야. 위협적인 공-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먼저 선취골을 당했지만 위협적으로 공격하고 있는 대구 캐논. 자, 코너킥. 자, 코너킥을, 자, 속공으로. 좋아, 속공. 그렇지, 준세 가라.
그렇지.
자, 여성이 뛰어주고.
반.
그렇지. 자, 민준이, 효성이, 효성아 뛰어주고. 그렇죠. 자, 효성이, 그렇지, 가라.
땀내야 된다, 땀내야 돼.
자, 공격볼 따야 된다, 따야 된다.
자신감 있게 해.
오케이, 태민 끝까지, 끝까지 밀리면 안 된다. 자, 효성아. 그렇지. 민준이 가자. 원투. 원투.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집중, 집중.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가라. 자, 주도 넘었다.
노.
끝까지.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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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그렇죠, 가자. 자, 주도.
가자, 가자, 가자.
자, 민준이, 민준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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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어, 어.
소, 소, 소 달라 그래.
아.
아, 몸 놀림 좋습니다.
승우야, 승우야.
자, 오케이. 골킥. 이야, 양팀 팽팽하게 굉장히 캐논 잘하네요.
좋아, 좋아, 좋아.
자, 이 공중볼 따야 된다. 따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무리, 마무리. 때려.
아.
아, 조금.
천천히 해라, 천천히. 자신감 있게 천천히 해.
그렇지. 아, 끝까지 해주지, 끝까지. 끝까지. 와, 정혁이 좋아. 자, 골키퍼 계속해서 캐논이 슈팅을 날리는데 정혁이가 날쌔게 잘. 자, 효성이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벌려, 벌려. 반대, 반대!
반대. 아, 발제가 애들 좋다. 끝까지. 그렇죠. 패스 못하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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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수.
준수.
벌려주고, 준수야. 벌려주고. 아, 준수가 벌려줬었으면 패스하기 좋아졌는데. 되게, 그렇죠, 그렇죠. 침착하게, 침, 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잡고 해야죠.
뻥.
자, 공중볼 뺏기면 안 됩니다. 계속 지금 공중볼을 캐논이 따갑니다. 자, 지금 왼쪽 라인이, 예, 흔든다. 그렇지, 그렇지.
오씨.
어, good. 그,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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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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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좋아, 좋아. 어, 민준이, 좋아. 민준이 좋아. 오케이. 자, 준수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하율이 몸싸움 좋아.
오씨. 아.
자, 하율이. 어, 그렇지. 준수. 아빠, 아빠, 아빠. 어. 어, 좋아. 그렇지, 그렇지. 자, 효성이 거. 침착하게, 침착하게.
톡.
침착하게. 효성, 뒤에 간다. 그렇지. 받아줘라, 받아줘라. 그렇죠. Good 패스.
나이스.
아. 자, 잘했어, 잘했어. 침착하게. 어, 호흡, 호흡, 호흡하고 침착하게 사람, 사람 잡고. 그렇지. 민준이 좋아.
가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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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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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자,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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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킥.
킥.
그렇죠. 자, 정혁이 잘 잡았고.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효성이 거.
넘은다.
효성이 거, 효성이 거, 효성이 거, 효성이 거. 지면 안 된다. 효성이 끝까지. 그렇지. 세게, 세게, 세게. 어, 그렇죠. 파울이죠. 자, 효성아, 발밑 세게, 세게.
자, 킥이 좋은 승현이, 승현이가 차고, 자, 세컨까지. 아, 좋다! 자, 민준이가 압박해주고 있죠. 자, 거기서 압박을, 전방 압박을 해야죠. 걸렸지? 그렇죠. 오케이. 자, 왼쪽 하랑인가요? 잘 끊었습니다. 자, 팽팽하게 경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스로잉하는 캐논. 자, 돌았고, 자, 스로잉 반칙. 자, 계속해서 전담 스로잉은 하율이가 하고, 스로잉 길죠? 그렇죠. 효성아, 돌아. 머리, 그렇지. 자, 효성아 해라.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발전 좋다. 팬텀 드리블. 그렇지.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효성, 슬라이딩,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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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어, 잘했어. Good. 효성이 good. Nice. 자, 일단은 잘 끊었습니다. 그런데, 어, 주장, 캡틴. 왼쪽, 왼쪽 라인이 엄청 좋네요. 자, 왼쪽 라인이 상당히 좋은데, 우리 태민이가 지금 계속 굴리고 있는데, 자, 사람 보고, 사람 보고. 아, 킥 좋다. 먼저 끊어야죠. 그래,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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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벌려라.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툭, 툭, 툭. 자, 효동아, 해줘. 그래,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랑이 nice. Nice cut. 그렇죠.
그렇지.
자, 경순아. 자, 끌지 말고 한번 줘라. 자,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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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원투면 좋겠는데. 아, 그 힘들다, 힘들다. 그러면 역습이다, 역습이다. 역습이다. 그, 끝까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해줘라. Nice cut, nice cut, nice cut.
나이스. 나이스.
그래, 침착하게, 침착하게.
벌려.
그렇지. 어서 해라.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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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에헤, 너무.
효성아, 끝까지, 끝까지. 아, 좋아. 간다. 야, 자, 캐논 볼 집착력이 장난 아닙니다. 너무 좋네요.
아, 잘해, 잘해.
어, 자, 파울, 파울.
어.
야, 경기 너무 쫄깃쫄깃하네요. 캐논 친구들 공을 너무 잘 찹니다.
자, 간만에 강적을 만나서 재밌게 아주 타이트하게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십팔 분 이 분 정도 남았고 일 대 영으로 리드하는 통영 제이비. 자, 집중력, 한순간에 집중력 이러면 안 됩니다. 집중. 자, 좀. 와, 왼발 높다. 와,
어.
왼발 킥 좋네요.
오, 좋다. 땀내야 돼. 좋아.
자, 우리 킥이 좋은 승현이가 하프라인 효성이 넘기고. 자, 잘라, 잘라, 잘라. 아, 먼저 자르는, 먼저. 자, 그도. 그렇지. 자, 오케이. 자, 힘내, 힘내, 힘내. 일 분 힘내. 자, 집중, 집중, 일 분 집중.
발밑에, 발밑에, 발밑에.
자, 힘내, 힘내, 힘내.
어.
그렇지. 그렇지, 가라. 가라, 가라, 가라. 자, 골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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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자신있게, 자신있게. 그렇죠. 땅, 가라. 민, 민준이가. 자, 마무리.
넘었다.
준수 마무리, 준수 마무리. 준수 마무리. 자, 효성이가 때려. 아, 그거 아쉽네요.
아.
자, 어쨌든 마무리 슛 잘했습니다.
코너킥.
자, 코너킥인가요? 자, 골키퍼 손이 맞았습니까? 자, 마지막 전반 종료 마지막 코너킥 될 것 같습니다. 자, 캐논을 잘하기 때문에 한 골 더 달아나면 조금 조금 유리하지만 그래도 후반전 이십 분 남아 있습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
부상이 있나 보네.
자, 길게 떨어지는 거 민준이가 처리, 처리, 처리를 해야죠. 자, 세컨 볼, 세컨 볼. 교성이가 짧다.
어. 아.
와! 자, 예, 너무 재미난 경기 전반전 일 대 영으로 통영 제비가 앞서갑니다. 잠시 후 후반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